지금 이 순간 당신의 뇌가 시간을 조작하고 있습니다. 처음 보는 거리, 처음 만난 사람, 그래? 하지만 섬광처럼 머릿속에 이미 본 장면이라는 확신이 덮쳐옵니다. 전 세계 칠십 퍼센트가 경험하는 이 섬뜩한 현상, 데자뷔. 당신의 뇌가 만든 일종의 오류입니다. 데자뷔의 핵심은 뇌의 해마, hippocampus에 있습니다. 해마는 새로운 경험을 새로운 기억으로 분류하여 저장하는 역할을 하죠. 하지만 데자뷔가 발생하는 순간 해마는 이 새로운 정보를 과거의 기억으로 착각하고 이미 저장된 내용으로 처리하는 치명적 오류를 범합니다. 데자뷔의 유력 가설 중 하나는 즉각적 인출 오류입니다. 우리가 어떤 장면을 경험하는 순간 해마가 이 정보를 저장하기도 전에 과거 기억을 인출하는 회로가 활성화되는 것이죠. 현재를 경험하는 동시에 그 경험을 과거로 착각하는 인지적 병목 현상입니다. 이 혼란을 감시하고 이건 오류다라고 판단해야 할 뇌의 영역은 전두엽입니다. 하지만 데자뷔가 발생하는 순간 순간적인 피로나 주의력 저하로 인해 이 전두엽의 오류 검증 기능이 일시적으로 마비됩니다. 뇌의 필터가 꺼지는 것이죠. 우리는 이 조작된 현실을 의심 없이 받아들입니다. 또 다른 이론은 신경신호 지연 현상입니다. 새로운 정보가 뇌에 전달될 때 두 개의 다른 경로를 통해 전달되는데 이 중 하나의 신호가 아주 미세하게 지연되어 도달하는 것입니다. 뇌는 이 지연된 신호를 새로운 신호가 아닌 과거에 한번 경험한 신호로 착각하게 됩니다. 대부분의 데자뷔는 무해하지만 만약 그 빈도가 급격히 늘어나거나 길어진다면 뇌의 심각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특히 측두엽 뇌전증, earlobe epilepsy의 전조 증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. 데자뷔는 당신의 뇌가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보내는 비명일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. 결국 데자뷔는 고도로 복잡한 당신의 뇌가 만들어내는 지극히 인간적인 오작동입니다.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순간은 뇌의 시계와 해마의 필터에 의해 편집되고 조작될 수 있다는 충격적 사실. 뇌의 불완전성을 인정하고 당신의 경험을 의심하는 순간부터 과학은 시작됩니다.